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이 의의 길 이 길 따라서 살 길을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뜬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이천이십삼 년 구월 두 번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 장로 복직 청원서 제출. 자의 사임한 장로는 총회 헌법 제육 장 장로 제사십칠 조 장로의 복직 일. 자의 사임을 한 장로가 복직을 원하는 경우에는 당회원 삼분의 이 이상의 결의로 복직할 수 있다에 의거하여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칠일 주일까지 당회 서기에게 복직 청원서를 제출 바랍니다. 덕신 이웃사랑 실천 안내입니다. 오남성교회 안수집사회 삼공사공 특별위원회가 새 가정에 대해 집수리를 진행합니다. 십육일 토요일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십칠일 주일은 오후 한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진행되며 주규돈 집사에게 문의 바랍니다. 추석 이웃사랑 실천 인사와 선물 나눔이 이십삼 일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진행됩니다. 대상은 주변 상가 및 팔십 세 이상 어르신입니다. 다음 세대 축제 찐친데이가 이십사 일 주일 오전 열 시 사십 분부터 오후 두 시까지 각 부서실 및 금당고 후문 주차장에서 진행됩니다. 행사 진행을 위한 인형을 후원받습니다. 사무실로 제출 바랍니다. 구역 모임이 오늘 오후 한 시 삼 층 예배당에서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목회자 정책 수련회가 십 일부터 십이 일까지 보성에서 있습니다.
예단북스 힐링 여행이 십일일 월요일 광양 스위트 그림책방에서 있습니다. 교회 출발은 오후 다섯 시입니다. 구월 정기당회, 팔월 임시당회 중요 의결 내용입니다. 당회 서기로 구후모 장로를 임명하다. 노회 총대는 오영상 장로와 구후모 장로를 선임하다. 장로 여섯 명 증선을 노회에 청원하기로 하다. 이천이십삼 년 가을 특별새벽기도회는 이천이십사 년 신년 특별새벽기도회로 진행하기로 하다. 당회는 총회 지속가능 이에스지 목회지침에 따라 교회 건물 관리안과 교회 내규 개정안을 준비하여 이천이십사 년 정책당회 안건으로 상정하기로 하다. 최강선 위임 목사 영성훈련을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오일부터 십일월 이십일일까지 갖기로 하다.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 살아가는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